문 들으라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오시도록 눈을 들어 고개 들어라.
안녕하세요. 볼케스쿼드의 PDbolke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실제적인 그 컨텐츠를 가지고 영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얘기할 컨텐츠는 책입니다. 소설책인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작가입니다. 이 작가의 신작이 나왔어요. 제목은 죽음. 아, 상당히 철학적인 제목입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한국이 사랑하는 작가라는 수식어를 달고 다닐 만큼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유명하죠. 저도 개미, 뭐 아버지들의 아버지, 타나토노트, 인간, 빠삐용 등 여러 가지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작품을 읽은 독자 중에 한 명입니다. 솔직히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소설이 재밌어요. 음. 뭐 재밌으니까 저도 많이 읽었고 그렇게 인기도 있고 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제가 예수님을 믿고 보니 그 소설들의 메시지가 성경에 반하는 내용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물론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소설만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거의 대부분의 미디어 컨텐츠들이 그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새로 나온 죽음이라는 작품, 참고로 저는 읽지 않았어요. 읽지 않았는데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읽지 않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 여러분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그 죽음의, 죽음이라는 그, 어, 이 내용을 다루기 전에 먼저 뭐랄까 영감을 파악하는, 어떤 컨텐츠의 영감을 파악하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자면 아주 쉬워요. 매우 매우 쉽습니다. 뭐냐면 영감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떤 컨텐츠에, 그게 티비든 영화든 소설이든지 간에 그 마지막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음, 그 마지막. 마지막에 이 컨텐츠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그게 메인 메시지입니다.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도입 부분과 중간 그 내용과 사건과 절정과 모든 걸 지나서 결말, 그 마지막 부분에 이 작가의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것을 넣기 위하여 앞에 그런 전개들과 모든 내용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인 메시지를 덜렁 넣으면은 뭐 내용이 안 되잖아요. 재미도 없고 뭐 긴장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작가로서 이 내용을 만들어내는 스토리텔링을 하는 그런 프로듀서로서 해야 되는 숙제는 뭐냐? 아, 이 메인 메시지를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서 또 잘 집중해서 흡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내용을 만들어가는 것이 숙제죠. 음. 그래서 마지막을 보면 이 작가의 이 컨텐츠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메인 메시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만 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이니까. 그렇다면 이 죽음이라는 이 책의 마지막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내용만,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몰라요. 무슨 책의 내용이 뭔지, 뭐 무엇에 대한 건지, 등장인물, 뭐 배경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마지막 장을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보십시오. 메인 메시지에 대해서. 자, 제가 읽겠습니다. 시계바늘이 자정을 가리키고 있다. 잠든 뤼시의 발치에서 고양이들이 미지근한 몸을 동그랗게 말고 누, 누워 갸르릉거린다. 뤼시가 코를 드르렁 거릴 때마다 입술이 달싹인다. 가브리엘은 황홀한 표정으로 그녀를 내려다본다. 해리, 헤디 라마 못지않게 아름답다. 이렇게 멋진 여자 곁에서 함께 뭔가를 해낼 수 있, 있으니 더 바랄 게 없어. 내 삶에 빠져 있었던 건 바로 그녀의 존재였어. 죽은 뒤에야 만난 게 아쉽지만 뒤늦게라도 만났으니 천만 다행이야. 그녀의 몸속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을 떠올리는 순간 감미로운 전율이 인다. 그는 천장을 지나 지붕 위로 날아오른다. 떠돌이 영혼으로 존재하는 지금이 행복하다. 모든 것을 보고 들을 수 있고 언제든지 환생을 결정할 수 있는 지금이.
그는 페르 라셰즈 묘지로 날아가 자신의 묘비에 새겨진 수수께끼 같은 비명을 응시한다. 더 이상 질병과 고통, 노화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가슴을 뛰게 하는 원대한 계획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 저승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창작을 계속하는 것. 지금까지 그를 사로잡았던 생각과는 다른 생각이 머릿속에서 꿈틀거린다. 나는 왜 죽었지? 가 아니라 보다 근원적이고 신비로운 질문이 그에게 말을 걸어온다. 나는 왜 태어났지? 자, 이것이 그 책의 마지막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 이 제가 마지막만 읽어드렸는데 이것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메시지나 어떤 그런 작가 의도가 보입니까? 뭐 저는 이게 어렵다고 생각 안 해요. 그냥 내용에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생각에는 이 마지막 장에 메인 메시지, 작가가 저희들에게 말하고 싶은 메인 메시지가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 안 읽었어요. 앞에 내용 몰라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음, 말하고 있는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중요한 것들, 중요한 키워드들, 그런 내용들을 본다면, 어, 자, 죽은 뒤에야 만난 게 아쉽지만 뒤늦게라도 만났으니 천만다행이야. 어, 죽었다는 얘기죠? 어, 여기 주, 주인공이, 뭐 주인공이 있죠? 마지막이니까. 주인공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죽었대요. 첫 번째, 죽었다. 그런데 살아있다. 그것은 뭐겠어요? 사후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지금 사후세계에 대해서 이 소설이 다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목이 죽음이니까 예, 그, 음, 그렇겠죠. 그 다음에 그녀의 몸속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을 떠올리는 순간 감미로운 전율이 인다. 이게 뭐, 이게 뭐겠어요? 죽었는데 그녀의 몸으로 들어갔답니다. 그럼 이거는 뭐 이런 거겠죠. 빙의, 그죠? 어떤 영이 어떤 육, 살아있는 사람의 육신으로 들어갔다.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공이 죽었는데 어떤 살아있는 여자의 몸으로 들어갔대. 네, 빙의 같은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구나.
어, 천장을 지나 지붕 위로 날아오른다. 아, 이, 이 주인공이 지금 천장을 지나 지, 지붕 위로 날아올랐어요. 어, 영이, 영의 상태겠죠. 떠돌이 영혼으로 존재하는 지금이 행복하다. 아, 나왔습니다. 여기 나왔죠. 떠돌이 영혼이에요. 이 지금 주인공이 지금 행복하대. 영의 상태인데 떠돌이 영혼이고 행복하대. 모든 것을 보고 들을 수 있고 언제든지 환생을 결정할 수 있는 지금이. 그렇죠. 떠돌이 영으로서 모든 것을 보고 들을 수 있고 언제든지 환생을 결정할 수 있는 지금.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환생. 환생. 그렇죠. 환생에 대해서 지금 또 이야기하고 있죠. 음, 중요한 건 여기 다 나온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사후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떠돌이 영혼으로서 육신으로, 살아있는 육신으로 들어간다. 환생을 결정할 수 있다. 라는 요 세 가지만 봐도 아, 이 책이 말하는 게 무엇인가 대충, 아니 한 팔, 구십, 팔, 구십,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만 봐도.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어떤 내용인지 알았는데 문제는 뭐냐? 저는 크리스찬이거든요. 저는 성경을 믿습니다. 성경을 믿는 그 믿음 안에는 성경적인 가치관이 있는 거잖아요. 음, 저는 성경책에서 말하는 그 내용들을 다 믿, 믿고 그 가치관이 저의 가치관이라고, 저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죽음, 그 죽음 다음에 있는 그런 벌어지는 사건들, 성경책에 나와 있죠. 뭐 예를 들면 죽은 뒤에 심판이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음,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보혈을 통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다 라는 그런 세계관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환생을 이야기하고 있죠. 환생. 환생이 무엇이냐? 언제든지 환생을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환생이 무엇이냐? 내가 죽었는데 마음대로 떠돌아 다니다가 떠돌이 영으로서 막 다른 사람 몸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다가 내가 원하는 시기에 다시 태어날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자, 기독교 세계관과 기독교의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사후 세계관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 이런 컨텐츠들을 내가 접하는 게 좋을까요? 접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그죠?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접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왜냐하면 기독교 세계관과 반하고 또 이런 것들을 자꾸 접하다 보면, 어떤 분별 없이 접하다 보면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이 있죠. 성경 말씀이죠. 자꾸 안 좋은 것을 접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이야 뭐 어쩔 수 없다 쳐, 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있는 것이고, 그런 성령이 주신 분별력을 어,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되고, 그것이 있어야 어, 내가 영적 싸움을 할 수 있겠죠. 저는 지금 이, 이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 혹은 어떤 특정 작가를 뭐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뭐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영적 전쟁의 실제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해볼게요. 음, 제가 우연히 인터넷을 어, 서, 서핑하다가 딱 인터넷을 열었는데 우연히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인터뷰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 실시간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뭐 나중에 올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안 그래도 죽음이라는 신작이 나왔으니 어, 이제 뭐 홍보차, 또 한국이 큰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의 어떤 주 시장 중에 하나니까 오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그 죽음이라는 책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는 걸 제가 봤는데, 그것을 제가 좀 이제 내용을 적어봤습니다. 어, 그 죽음이라는 책의 내용은 희생자 본인이 죽었어요. 어떤 사건에서 죽었, 죽었나 봐요. 희생자 본인이 자신의 사건을 다루는 내용이에요. 그 내가 죽었는데 내 사건을 죽은 상태에서 영으로서 돌아다니면서 자기 사건을 이제 뭐 수사를 하는 거겠죠.
어. 그런데 이, 이 내용을 어떻게, 어, 쓰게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진행자가 인터뷰 안에서. 그랬더니 이 작가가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영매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내가 영감을 받았고 이 작품을 쓰게 됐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영매, 영매가 뭔지 아세요? 영매라는 것은 뭐 무당, 그죠? 영, 영적인 존재들과 대화를 하는 그런 사람들 영매라고 하죠. 우리도, 그죠? 크리스찬으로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죠. 하나님 영이시니까 우리도 영적인 어떤, 어, 컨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음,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는 영매들은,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들과 컨택을 하겠죠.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은 누구겠어요? 천사가 아닌 이상, 하나님에 속한 천사가 아닌 이상 반대, 하나님과의 반대편에 있는 마귀의, 사탄의 무리겠죠. 음, 중립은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봐도 중립적인 영은 없습니다. 성령 아니면 악령. 예, 그래서 그런 영매들과 대화를 통해서 영감을 얻었대요. 그러면은 어떤 내용일지 알겠죠? 반기독교적인 내용이겠죠. 왜냐하면 성령이 아니기 때문에. 하, 그래서 작가가 얘기하기를 죽고 난 후에 순수한 영혼으로 남을 수 있다 라는 어떤 그런 영감을 받은 거예요. 어, 네, 심각합니다. 죽고 난 다음에 순수한 영혼으로 남을 수 있다. 완전히 다른 시각이죠. 그리고 또, 아, 또 이야기하는 것이 구십 퍼센트는 환생을 하고 십 퍼센트는 저승에 머문다. 이런 수치까지 영매가 얘기해 줬나 봐요. 이런 수치를 구체적으로 얘기해요. 어, 참, 예, 참 대단한, 그쵸? 대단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 죽은 자들이 산자와 영매겠죠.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한다. 그런 것들을 내가 이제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됐다. 그래서 이런 죽은 영들이 환생을 할 것이냐, 이 생에 남을, 아, 어, 이 생에 남을 것이냐, 아, 그것이 이, 이 세계에 환생해서 다음 세계에서 다음 삶으로 환생해서 태어날 것이냐, 아니면 그냥 이대로 이, 이 생을 떠들면, 이 생을 떠돌면서 남을 것이냐, 선택이 가능하다고 함, 했답니다. 음, 자, 음, 그렇습니다. 음, 이 소설의 첫 문장에 누가 날 죽였지? 이렇게 소설을 시작한대요. 흥미로운 시작이죠. 어, 누가 날 죽였지? 네. 딱 보는 사람들 하여금 딱 흥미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문구인데 좋은 작가예요. 베르나르 베르베르 참 좋은 작가입니다. 참 신선하고 재밌고 그런 작가입니다. 음. 그래서 영매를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어, 그 영매가 말하기를 대부분의 죽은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만족을 못한대요. 그리고 영매들은 마치 민원실 직원처럼 그 죽은 영, 죽은 사람, 사람들이었는데 죽, 죽었다고 하는 거죠. 그 영, 하여튼 그 영들에 대해서 고민을 들어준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영매가 이제 말하기를 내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어떤 목소리가 말하기를 내가 딸과 말하고 싶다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영매가 물었답니다. 그 딸이, 딸 이름이 뭔데요? 이름을 알아 찾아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영매가 말하기를 딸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이 <laughs> 영매가 아니 이름도 모르는 딸을 어떻게 찾습니까? 이러면서 엄청 그 죽은 영과의 그 상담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얘기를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한테 했답니다. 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 넘어가야 할 부분. 어, 여기서 말하기를, 작가가 말하기를 죽은 다음에 내가 이 생을 떠도는 어떤 영이 된다라는 그 세계관을 얘기하고 있어요. 영매도 마찬가지죠. 죽은 다음에 내가 떠돌면서 떠돌다가 이 죽은 영을 알아볼 수 있는 영매와 대화도 하고 딸도 찾아달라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사건들이 있나 봐요. 그런 게 있다고 지금 작가가 생각하고 있고 영매도 말하고 있고 작가도 거의 동의하고 있죠. 그런데 이거 자체가 크리스찬들 입장에서는, 특히 저를, 저같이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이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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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야기 자체 시작이, 시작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죽으면 바로 하나님 앞으로 가서 심판대에 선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죽은 영이 이 생으로 와서 떠돌아다닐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거지 나사로의 그 일화에서 성경에 나오죠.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죠. 어. 죽은 사람은 이 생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만약에 우리가 진리라고 믿잖아요. 그런데 그게 진리라면 이 내용은 상당히 심각한 내용인 거죠. 네. 만약에 안 믿는 사람이 이 책을 읽고, 아, 그렇구나. 죽으면 내가 내 마음대로 떠돌아다니면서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막 어떤 사람 만나서 대화도 했다가 고민 상담도 했다가 이렇게 살다가, 아, 재미없네, 아, 지겹다, 이젠 태어나 볼까 하고 다시 짠! 태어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주 큰 문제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선 천국과 지옥을 믿을 수도 없고 어떤 죽음을 되게 쉽게 생각하겠죠. 이 삶을 또 쉽게 생각하겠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회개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번 인생 아, 좀 잘못됐네. 그럼 뭐 죽고 다시 태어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런 세계관을 심어주는 것 때문에 이런 사후세계에 관하여 어, 말하고 있는 컨텐츠들이 매우 위험한 것이죠. 악한 영들이 이런 영감을 주는 거겠죠. 음, 그죠? 어, 왜냐하면 그들 입장에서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모르, 몰라야 되고 그런 올바른 그런 가치관, 세계관을 가지면 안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뭐 저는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책을 읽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런 책의 이제 결론이 되는 마지막 부분, 그리고 작가의 인터뷰를 통해서 아, 이 죽음이라는 책이 어떤 영감을 가졌는가 잠깐 알아보았고 또 여러분에게 나눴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이것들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 아니에요. 어, 내가 그러면 이런 것들을 안다면 그것을 분별하고 또 그런 것들을 피하고 어, 예방해야 되는 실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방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음, 그것을 하지 않으면 이런 분별, 어떤 영적인 분별, 어떤 이런 컨텐츠의 분별이 별 소용이 없습니다. 어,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알아도 안 돼요. 그죠? 매일매일 내가 불량식품을 먹으면서 아, 불량식품이 몸에 안 좋지를 알아도 몸에 안 좋은 영향이 옵니다. 모르고 먹어도 알고 먹어도 결국 먹는 거는 불량식품이기 때문에 내 몸의 건강을 해치듯이 마찬가지로 컨텐츠도 내가 이게 좋지 않은 것임을 알고 모르느냐, 뭐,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것을 먹느냐 안 먹느냐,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그리고 이거, 이런 세상에 이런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죠. 비단 이 책만이 아니에요. 영화, 뭐 티비, 뭐 음악 거의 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내가 그럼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될 수 있도록 행동하고 나아갈 수 있느냐.
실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중요한 거는 행동으로 옮기셔야 돼요. 알고 있는 것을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셔야 이 치열한 마지막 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꼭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